안녕하세요. 면 요리를 전문으로 리뷰하는 면슐랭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서울 평양냉면의 이 세대 강자로 평가받는 을지면옥을 리뷰하려 합니다. 지난번 우래옥과 능라도의 평양냉면이 너무 만족스러워서 다시 다른 평냉을 맛보고자 하는 욕구가 또 솟구쳤습니다. 우래옥이 일 세대, 능라도가 삼 세대이므로 이번에는 이 세대로, 그리고 제대로 된 슴슴, 밍밍에 도전해보고자 폭풍 검색한 후 을지면옥으로 결정하고 다녀왔습니다. 을지면옥은 서울 평냉계의 두 로열 패밀리인 의정부파와 장충동파 중 의정부파의 둘째에 해당되는 가게입니다. 의정부파의 시작은 의정부 평양면옥인데 평양에서 월남한 홍영남, 김경필 부부가 천구백칠십 년 개업하였고 큰딸과 둘째 딸이 팔십오 년 각각 필동면옥, 을지면옥을, 셋째 딸이 이천칠 년 본가 평양냉면을 개업하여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을지면옥은 수요미식회에 출연하기도 했었고요. 이미 많은 팬들을 거느리고 있는 인기 업소입니다. 을지면옥은 다른 곳 어디보다 슴슴, 밍밍한 맛을 자랑한다는데요. 실향민들이 뽑은 고향의 맛에 가장 가까운 집으로 선정되기도 하였답니다. 자, 냉알못의 평냉 도전기 삼 탄 어땠을지 함께 가보실까요? 을지면옥은 을지로 삼가역 십삼 번 출구 근처 세운상가 공구상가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돌출 간판을 보지 않는다면 지나치기 쉬운 곳에 있고요. 간판 글씨부터 노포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긴 복도를 지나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냉면 하나 주문합니다. 여름이 지나 비교적 한산하네요. 먼저 면수를 가져다 주십니다. 자, 냉면이 나왔습니다. 비주얼 한번 보시고요. 정말 개성 있는 비주얼입니다. 고명은 달걀 반쪽, 돼지고기 편육 두 개, 쇠고기 수육 한 개, 파와 청양고추 약간, 그리고 의정부파의 상징인 고춧가루가 뿌려져 있습니다. 면을 풀어보니 양이 꽤 많습니다. 앞서 방문한 두 곳에 비해 얇은 면이네요. 먼저 육수를 한 입 들이켭니다. 그리고 음미할 새도 없이 바로 면을 흡입합니다. 음, 저절로 웃음이 나옵니다. 그렇게 밍밍하지 않은데요? 저는 왜 맛있을까요? 확실히 알겠어요. 저 평냉 좋아하네요. 육수를 들이켜는 순간 생각보다 강한 육향과 고기 맛이 느껴집니다. 영상에서도 미세한 기름 보이시죠? 물론 우래옥보단 비교할 바 없이 약하긴 하지만 고기로 제대로 낸 육수라는 게 확실히 느껴집니다. 재료는 국내산 돼지와 한우를 사용하네요. 호불호가 확실히 갈리는 이유를 너무 잘 알겠어요. 물론 그동안 먹어왔던 조미료 냉면과는 백팔십 도 다른 맛이고요. 국물색이 맑고 고기맛 외에 다른 잡맛이 없는 걸로 보아 간은 소금으로만 한 것 같고 뒷맛에서 미세한 감칠맛이 느껴지는데 아마 소량의 엠에스지로 잡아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면에서도 메밀맛이 잘 느껴지는데 앞의 두 집보다는 좀 더 가늘고 탄력이 있는 게 메밀 비율은 훨씬 더 적은 것 같습니다.
사장님께 메밀 함량을 여쭤보니 영업기밀이라고 안 알려주시네요. 대충 오십 퍼센트 정도 되지 않을까 추측해봅니다. 모계인 의정부 평양면옥은 칠십 퍼센트라고 하네요. 육수는 제 느낌으론 밍밍한 게 맞는데 기분 좋은 밍밍함이네요. 오묘하다는 표현이 걸맞아요. 다른 음식에서 느껴보기 어려운 고기 맛인데 소와 돼지를 함께 사용해서 그렇지 않을까 합니다. 실제로 평냉을 제외하고 소와 돼지로 함께 육수를 내는 맑은 국물 요리가 있나요? 아무튼 경험해보지 못한 특이한 고기 국물 맛입니다. 최현석 셰프님이 이토록 맑은 국물에 이렇게 깊은 맛을 내니 평냉이야말로 분자요리의 정수라 할 수 있다라고 했답니다. 육수 리필이 된다는데 양이 적지 않아 저는 충분히 만족합니다. 을지면옥의 사이드 메뉴로는 수육과 편육이 있는데 수육은 쇠고기이고 편육은 돼지고기입니다. 반반도 가능하답니다. 선주 후면이라고 해서 고기로 먼저 술 한잔하고 마무리로 냉면을 먹으면 더욱 만족스럽답니다. 이미 많이 경험해본 고기 먹고 후식냉면 개념이지요. 다음에는 누군가와 함께 와서 꼭 경험해보고 싶네요. 소와 돼지로 육수를 내고 남은 고기를 썰어 내올 텐데 수육보다는 편육이 더욱 맛있다네요. 가격은 이백 그램에 수육 이만 팔천 원, 편육 이만 사천 원인데 육수 내고 감칠맛이 다 빠진 고기를 파는 건데 좀 더 저렴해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질 좋은 한우라니깐 뭐 이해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평냉은 맛 논란이 많습니다. 육수 맛이 슴슴 밍밍을 넘어서 걸레나 행주반물 같다는 말까지 있지요. 도대체 무슨 맛으로 먹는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생각해보면 저도 좀 더 젊었을 때 이걸 먹었다면 비슷하게 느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이 맛을 안다고 해서 미식가이고 모른다고 해서 맛알못으로 취급하는 태도가 문제일 겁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실제로는 맛없는데 미식가처럼 보이려고 맛있다고 한다고 생각하실 수 있지요. 하지만 단순히 남에게 보이기 위해 먹는 건데 평냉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 건 설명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래옥 관리인 분께서는 고객 중 젊은 사람 비율이 팔십 퍼센트라고 놀라시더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음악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식성만큼이나 잡식성으로 거의 모든 음악을 좋아합니다. 가요, 팝, 클래식, 재즈 등 가리지 않습니다. 물론 여러 장르를 듣는 건 각 장르별 조예의 깊이는 떨어짐을 의미합니다. 가성비 좋은 중저가 오디오도 소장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평냉이 클래식 음악과 비슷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클래식 음악을 좋아한다고 하면 괜히 좀 고상해 보이고 멋져 보이지요. 그러나 남들에게 그런 얘기를 듣기 위해 좋아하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음질 좋은 오디오를 경험하기 전까진 매력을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실제로 가요나 팝은 주파수대가 중역대에 치우쳐 있어 좋은 스피커로 듣든 후진 스피커로 듣든 그냥저냥 들을 만한 소리를 내줍니다. 하지만 클래식은 시스템에 따른 차이가 매우 크지요.
저역대와 고역대의 차이가 크고 녹음 상태나 음원에 따라 전혀 다른 소리를 들려줍니다. 여린 부분은 여리게, 몰아치는 부분은 웅장하게, 그 차이를 표현해주는 시스템으로 들었을 때와 아닐 때의 차이가 가요나 팝에 비해 매우 극명합니다. 한마디로 섬세하지요. 그래서 취미로 오디오 좀 한다는 사람들은 대부분 클래식을 많이 듣습니다. 평냉도 지난번 냉면이 니은자도 모르는 처음 먹어보는 친구도 식초나 겨자 치지 말고 그냥 먹어야 육향을 제대로 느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유난을 떠는 것이 아니라 섬세하고 약한 맛을 가진 음식을 제대로 즐기기 위한 방법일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클래식 음악과 평냉을 좋아하는 건 자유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무시하거나 음알못, 맛알못으로 취급하는 건 실제로 그렇게 생각한다 해도 표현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왕따 당하는 지름길이거든요. 물론 저는 실제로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운상가도 오래되어 여기도 곧 개발로 인해 철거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가게에서 먹게 되면 이 스테인레스 주발도 바뀔까요? 알 수는 없지만 이 주발도 오래된 실내 인테리어와 함께 노포의 분위기 형성에 제대로 한 몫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음식은 어울리는 때와 분위기가 있지요. 라면은 만화방, 짜장면은 당구장이 진리입니다. 삼겹살은 캠핑 가서 야외에서 먹는 게 최고죠. 누구와 함께 먹느냐도 두말할 필요 없이 중요합니다. 여기는 팔십오 년 개업이니 삼십육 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지만 그 시간 동안 단골들에게 많은 추억을 안겨주었을 겁니다. 실제로 여기는 손님들이 거의 연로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어느 누구도 흘러가는 시간을 멈추거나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내 젊었던 외모, 세상, 모든 게 바뀌지만 노포에 앉아 이런 음식을 먹으면 적어도 이 순간만큼은 시간이 멈춘 것 같은 착각에 빠질 수 있을 겁니다. 변해가는 세상 가운데에서 적어도 변하지 않는 것 하나쯤은 있어줬으면 하는 것. 그게 바로 노포의 존재의 의미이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을지면옥 평양냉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어서 면슐랭가이드 평가가 이어집니다. 지극히 주관적인 평가이니 참고로만 하시면 될 듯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